쉽죠? 예, 오늘은 축복은 권위자에게서 받는 거예요. 예, 그래요. 영어 참 쉽죠? 자, 오늘은 축복, blessing, 그 다음에 권위자, authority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자, 본문은 히브리서 칠 장 칠 절입니다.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예, 영어로 봅니다. And without 뭐뭐가 없다. Questions. Uh, without question, the person who has the power to give a blessing is greater than the one who is blessed. 자, 이제 영어 문장. 항상 영어에는 엔진 역할 할 수 있는 게, 영어 엔진 역할 할 수 있는 게 관계대명사랑 어, to부정사, 어, 이런 분사 구문 뭐 동, 정도입니다. 이 세 가지만 완벽하면 영어 엔진을 만들 수 있죠. 자, 여기도 who가 나왔죠. 두 번 나왔네요. 자, 논란의 여지 없이를 뭐뭐 없이 without question. 어, 다른 데는 예수님이 육체 가운데 오셨고 without controversy, controversy란 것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without question. 에, 자, without question, 질문의 여지 없죠. The person 누구냐면 이 사람. 이 사람은 who로 해서 설명해 주는 거예요. Who has the power, 가진 사람이네요. 뭘 가진 사람? 능력을 가졌네요. Give, 줄 수 있는, to give. To give blessing, 축복을 줄 수 있는 사람이네요. 축복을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 The person who has the power to give blessing. 예, 그 다음 주어가 이제 나옵니다. The person is, the person is greater, 큽니다. 누구보다? Than the one, 어떤 사람, who is blessed, 축복을 받는 사람보다. 하, 예, 그렇습니다. The person who has the power to give a blessing is greater than the one who is blessed. 이제 어, 자, 이와 같은 우리나라 말을 높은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이제 영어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예, 우리가 훈련하면 가능합니다. And without questions, the person who has the power to give a blessing is greater than the one who is blessed. 자, 그래서요.
음, 여기에 나와 있는 직독직해 이 순서, 질문의 여지 없죠? 이 순서를 영어로 바꾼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예, 영어 공부하면서요. 질문의 여지 없죠. Without question, 이 사람, the one who, 어, 이 사람 곧 축복할 능력, has the power to give a blessing, is, 가진 자가 great, 더 큽니다. Than the one, 축복을 받을 자보다, the one who is blessed. Yes, the one who has the power to give a blessing is greater than the one who is blessed. 얼마든지 이제 이 영어식으로 순서를 바꿔놓고 어, 그 순서대로 이제 단어를 배치하고 문장 구성하며 관계대명사 두 부장 쓰면 와, 영어 이제 영어가 쉬워집니다. The person who has the, 그래서 관계대명사는 것은 뒤에서 한정적으로 수식한다는 개념보다도 설명해 가는 거예요. The one who has the power to give a blessing is greater than the one who is blessed. 오케이? 가능했죠? 질문의 여지 없어요. 이 사람 곧 축복할 능력을 가진 자가 더 큽니다. 축복을 받은 자보다. 자, 오늘은 blessing. 자, 그러나 the power 가진 자. 그래서 이것을 적용하면 이렇습니다. 권위에 관한 거예요. 권위. 에, 권위의 하나님을 배워야 신앙이 성숙하고 축복을 누립니다. 권위를 대적한 자가 곧 누구냐? 이 사단이에요. 사단. 하나님은 누구냐? 사탄은 대적하는 자. 하나님의 사탄. 사탄이라고 발음해야죠. 사탄. 자, 권위. 하나님은 누구냐? 권위 하나님이에요. 이 권위를 알 때 신앙이 성숙하고 또 권위자에게서 이 축복이 옵니다. 축복은 음, 축복은 누구에게서부터 오느냐? 이거를 우리가 축복을 받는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키울 때 어디 안에 권위자에서 훈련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최종 권위이고 우리 인생 살면서 부모, 좋은 리더, 교회 안에서 리더십, 와, 이런 교회, 강력한 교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먼저 권위 하나님을 배워야 신앙이 성숙하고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We need To learn the God of authority to mature your faith and enjoy blessing. 예, 권위를 authority, authority. 그래 알 때 성숙하고 mature, 어, 또 이 축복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 신앙생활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또 부모님의 권위, 예, 부모. 자, when young, grow up under my parents' authority. 예, 부모의 권위 안에 자라요. 설하라고 하죠. 설하. 설하라는 말은 예, 무릎 슬자 써서 무릎 아래, 예, 어릴 때는 부모님의 무릎 크기만 작, 작잖아요. 그냥 배워줘요. 자, 그래서 어, 아버지의 존재라는 것은 또 어머니의 존재라는 건 이와 같습니다. 권위에 하나님이 이렇게 배우게 합니다. 아버지의 만남, 어머니의 만남이 복됩니다. 이게. 자, 이런 권위 안에서 순종한 사람이 좋은 성품의 사람으로 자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뭐 사회생활 하든지 이제 한 사람이 성장하는 데서 좋은 리더, 이제 선생님이죠. 와, 선생님. 저는 어, 중학교 때 만났던, 중이 때 만났던 선생님, 황상일 선생님이 어, 저에게서 어, 좋은 리더 선생님이셨죠. 자, blessed to meet a good leader. 예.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게 이거예요. 인생을 살면서 좋은 리더를 만나는 거. 내가 리더가 되기 전에 리더, 권위 밑에서 배우는 사람을 하나님이 또한 리더로 세우고, 리더의 역할은 똑같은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세우는 것이 리더예요. 아, 존 맥스웰 목사님의 리더십의 책을 보면서 저도 배웠습니다. 저도 그런 목회자가 되겠죠? 여기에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예수님과 제자의 리더십이 살아있는 교회 생활. 이야, 예, 뛰어야 되는데 안 못 뛰었네요. 교회 생활은 바로 뭐냐면 리더십, 이 권위 아래서 배우는 거예요. Disciple leadership의 제자 되는 거예요. Church life itself is leadership of Jesus and his discipleship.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이에요. 단순히 예수님을 믿는 데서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제자, 제자, 또 제자도라고 하죠. 이걸 또 뭐냐면 어, 제자도. 그래요. 어떤 공동체에 공동체가 참으로 어, 강력하고 어, 좋은 공동체라는 것은 바로 뭐냐? 권위가 살아있고 이 권위를 따르는 제자, 아, 아, 이거 우리나라와 마찬가지죠. 우리나라가 제대로 어, 좋은 나라가 될 수 있는 것은 권위가 살아있대 또 권위를, 권위를 따른 사실은 사회적인 혼란은 이걸 다 무너뜨리는 겁니다. 교회도 이걸 무너뜨리는 거죠. 목회자와 성도들 사이에 이것이 오늘날 어, 교회의 가장 어, 중요한 요소이고 또 사단은 이것을 이 사단은 하나님의 대적했듯이 우리 삶의 부모를 통해서 상처를 입게 하고 또 이 만남이 흐트러져서 인생이 방황이 하고 교회 생활도 또 그 이 축복을 못 누리게 목, 목회자와 참으로 이 상처를 받고 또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게 전부 다 이 때문입니다. 자, 오늘 뭘 배웠습니까? 예, 어, 높은 자로부터 축복을 받는다 이겁니다. 우리 삶에 이 권위가 세워지고 권위로부터 배우고 그 리더십 또 discipleship의 축복을 누리는 생활이 되길 바랍니다.